김영환 의원을 연결해서 당내 분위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의원님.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아유, 어떻습니까? 이 박지원 의원 입당을 했는데요. 이 입당한 거를 두고 통합을 위한 사전 전초 작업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너무 나간 건가요?
우선 종편에 지금 조선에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네.
예.
너무 재미있어서 저도 그 소설이 참 저렇게 해서 만들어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네.
예.
너무 여러 가지 상상력이 동원되고 있는데,
네.
아, 지나친 상상력.
우리가 지금 현장에서 보는 거와는 너무 차이가 <laughs> 많아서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우리 무슨 박지원 의원의 영입 또 이제 그 절차가 있었습니다만은 그거를 제가 주도하지 않았습니까?
예. 아, 예.
이제 제가 인재 영입위원장이니까요.
그러시죠.
이제 그런데 전혀 무슨 뭐 그 통합을 주도하기 위해서 입당했다거나 그런 거, 또 무슨 김한길 대표가 뭐 마크에서 뭐 그런 분들을 만나가지고 뭐 무슨 뒤통수를 쳤다 뭐
예.
네.
이런 그 표현은 정말 소설이기 때문에 있을 수
<laughs> 네.
예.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야권 통합의 논의가 나올 때가 됐죠.
아하. 예.
어. 네.
선거는 임박해 있고요. 그리고 거대 여당이 출연할 수 있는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야당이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이제 그러기 때문에 꼭 그 김종인 박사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 당내에서도 그런 논의가 될 수 있는 시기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논의는 충분히 그 정치권에서 할 수 있는 논의라고 생각하고요.
아, 지금 예.
예.
네.
그런 면에서 이 논의를 우리가 그 피할 필요도 없고 또 공개적으로 많은 그 논의가 필요한 아주 의미 있는 그런 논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박지원 의원의 사실 그 입당으로 인해서 18명 중에 15명이 야권 통합에 찬성하는 지금 이런 상황이 됐어요.
예. 예.
지금 안철수 의원을 포함해서 한 3분 정도만 지금 반대를 극렬하게 반대하고요.
우리 안철수 의원까지 포함해서 18명 가운데 18명이 다 야권 통합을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다만 이 야권 통합이 어떤 통합이냐 하는 것과 또 이게 시기가 지금 무르익었는가 하는 문제를 검토할 수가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 결론적으로 말하면 18명이 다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야권 통합은 지금 시기상조다.
안철수 대표도요.
즉 야권 통합을 논의할 단계가 아니다. 여기에 18명이 같은 생각 갖고 있습니다.
어. 필요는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다만 왜냐하면 첫째로 이 야권 통합의 전제로 하고 있는 김종인 그 비대위원장의 말씀은 소위 친노 패권주의를 청산하고 또 낡은 그 이념 노선이라고 할까요?
네.
낡은 진보를 청산할 수 있는 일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같이 해도 되지 않겠는가, 명분이 없지 않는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거죠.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그런 일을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네. 예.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지금 야권 통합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철수 대표로서는 양강 구도를 깨는, 그러니까 기득권 양강 체제를 깨는 제3신당론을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실험이 지금 그런 노력이 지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야권 통합을 한다는 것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 또 거대 여당을 막기 위해서는 유효한 논리가 되겠지만
예. 예.
네.
새로운 정치를 만든다는 측면에서는 미흡한 논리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로서는 야권 통합을 논의할 단계가 아니다.
예.
자, 현재는, 네.
좀 더 기다려야 된다.
현재는 아니지만,
그런 입장은 같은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총선 전에 그러면 그 전초 단계로 후보들 간의 연대를 일단 하고 총선이 끝나면 그 다음에 통합으로 간다.
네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안철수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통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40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개헌저지선을 포함한 거대 여당이 또 박근혜 정부의 이런 여러 가지 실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대 여당의 출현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당의 의원들은 물론이고 지금 야권에 속해 있는 지지자들이 전부 어떤 형태로든 그 연대가 필요하다는 공감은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새 정치와 조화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우리 당이 논의할 문제이지, 여기 어떤 분도 야권 통합이 말하자면 그런 정치개혁의 입장에 서서 또 거대 여당을 막는 데 있어서 이견이 있는 분은 안철수 대표를 포함해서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그러면 이것 좀 정확하게 해주십시오. 저 안철수 대표는 계속 공식적으로는 그러니까 연대도 안 된다. 연대도 원칙에서 어긋난다라고 지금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그럼 안철수 의원도 사실은 속으로는 연대까지는 그래도 괜찮다.
네.
이런 의견을 지금 있다는 건가요?
그거는 이제 안철수 대표님의 생각이 제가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지금 연대를 하지 않고 거대 여당의 집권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18명 중에 18명이 다 찬성한다고 그러셨으니까.
근데 이제 그것이 부득이 그렇게 되지 않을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더 논의할 필요가 있고요.
예.
그런 면에서 안 대표도 고민이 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김종인 대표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안철수는 제외하고 그냥 올 사람들만 오세요. 어차피 안철수 대표는 대권에 욕심 있는 분이니까 안 올 거니까. 자, 그렇다면 안철수 대표 혼자만 또 고립무원의 처지에 빠지는 그런 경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laughs> 그런 일이 있지도 않을 것이고 또 김종인 위원장님이 직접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았을 거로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와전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우리 여기 지금 2번이라는 기득권을 버리고 나와서 이렇게 신당을 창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희들로서는 그런 무슨 안철수 대표와 헤어져서 뭐 다시 글로 돌아간다거나 야권 통합을 간다거나 그건 생각할 수도 없고 그런 정치를 어떻게 우리 국민이 용납하겠습니까?
예.
저는 20년 동안 이번에 탈당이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그것도 얼마나 부담이 돼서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유권자들한테 그 과정과 절차를 설명하는 그런 과정을 가졌는데 그래서 지금 두 달도 안 돼서 창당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정치, 그렇게 해서 하는 것을 야합이라고 그렇게 부르게 될 텐데 그런 일은 전혀 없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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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제가 단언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일.
네.
예.
예. 지금까지 국민의당 김영환 인재영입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